하루에 약 800만 명, 1년에 약 29억 명이 이용하는 서울도시철도가 올해로 건설 50주년을 맞았습니다. 서울시는 건설 공로자 11명에게 표창장을 수여하고 2028년까지 10개 노선 112km를 더 연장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첫 소식 이현재 기자입니다.
서울 지하철이 처음 개통돼 달리는 모습입니다. 수많은 시민들의 발이 되어온 서울 도시철도가 건설에 착수한 지 50년이 됐습니다. 1970년 3월부터 계획과 설계를 시작해 1974년 8월에 개통한 1호선을 시작으로 1984년에 2호선이, 1985년에 3, 4호선이 완성됐습니다. 2017년에 개통된 우이신설 경전철을 포함한 서울도시철도 10개 노선은 총 351km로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와 맞먹습니다.
우리나라에서 처음 만드는 지하철이기 때문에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줘서.
서울시는 김 전 과장 등 도시철도 건설 공로자 11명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. 2028년까지 10개 노선을 추가 완성해 20개 노선 463km로 만들겠다는 계획도 발표했습니다.
2028년이면 서울의 도시철도는 20개 노선 463km, 서울시 어디서든 시민들이 10분 안에 걸어서 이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.
서울시는 부산교통공사와 몽골 철도청 등 국내외 기관과 기술교류 협약을 맺고 도시철도 건설 기술을 공유하기로 했습니다. MBN 뉴스 이현재입니다.